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억울하다! 억울하다! 국민이 있어야지, 주민이 있어야지 정부도 있습니다. 이 나라가 포스코의 나라입니까? 대기업의 나라입니까? 우리 삼도 아파트 주택가 밑에, 아파트 밑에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들의 돈벌이를 위해서 땅굴을 뚫어놓고 고속도로를 뚫어놓고 주민들에게 울분을 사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인천시도 마찬가지로 저희 주민들에게 아무런 설명도 안 했습니다. 동구청도 마찬가지로 저희 주민들에게 아무런 설명도 안 했습니다. 이 나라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공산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개인의 재산을 함부로 대기업이, 정부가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억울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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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이 억울한데 정부는 뭐합니까? 정부는 뭐합니까? 국민이 있어야지 정부도 있고 대기업도 있습니다. 우리는 억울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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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시 동구청 포스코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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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코건설의 만행에 의해서 우리는 피해를 받습니다. 피해를 본 삼도 일 차 아파트 주민입니다. 우리는 억울해서 왔습니다. 시대를 하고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 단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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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왜 이런 집회를 합니까? 선량한 주민이고 법 없이 살 이 어르신들이 왜 이런 집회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억울해서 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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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시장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지역구 국회의원 안상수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동구청장 이흥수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아니요.
그들은 무엇을 먹었는지 답이 없습니다. 꿀떡을 먹었는지 찰떡을 먹었는지 무슨 떡을 먹었는지 입을 꼭 다물고 있습니다.
그들의 만행에 대해서, 공무원들의 만행에 대해서 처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인천지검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철저한 수사, 공정한 수사를 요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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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들의 억울한 사정을 정부도 지켜주지 않았고 인천시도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또한 동구청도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정치인들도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억울해서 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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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울부짖고 있는 국민이 있습니다. 시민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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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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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왜 여기까지 왔습니까? 인천시 동구 송현동에서 왔습니다. 인천시도 시장도 우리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고 동구청장도 우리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지역구 국회의원 안상수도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인천에 있는 정치인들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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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코건설 그 악덕기업을 처벌해 주시기 바랍니다. 악덕기업 포스코건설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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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억울해서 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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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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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 여러분, 우리가 네 번째 왔습니다. 내일도 또 올 것입니다. 주민 여러분들이 왜 이런 고생을 해야 됩니까? 그 포스코건설의 악덕기업 포스코건설 때문에 왔습니다. 악덕기업 포스코건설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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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져라!
네, 저희가 살아온 걸.